만화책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만화책에 가려면 한참 걸려요. 여기 안에 그림들이랑 글씨들이 많이 써있거든요. 이렇게 넘기다 보면은 이게 나와요. 만화책에는 하얀 종이 굵게나 얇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남은 자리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거기에 사람도 그려져 있고, 근데 자리가 많이 없으니까 작게 그리지 않잖아요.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몸이랑 몸통이랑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 여기는 얼굴이랑 몸이 머리랑 잘라져 있고, 여긴 여자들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남자들도 있어요. 여기 보면. 근데 만화책은 남자들도 머리가 길어요. 여기. 근데 남자들은 코가 여자들이랑 만화책에서는 달라. 그림 그릴 때는 코를 똑같이 그릴 때잖아요. 만화책에는 이렇게 글씨가 조금밖에 없고 눈이 엄청나게 크고, 여기 맨 위에 쪽에는 보통 여기에 글씨가 영어로 써있는 것도 있어요.